코로나십구는 우리 주변의 모든 일상을 한꺼번에 바꿔놨죠. 생명의 존엄성이 숫자로 경시되기도 하고 지역사회의 작은 소식이 큰 화제가 되기도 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. 코로나십구가 바꿔놓은 풍경, 이채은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 성당의 주차장으로 차가 차례차례 들어갑니다. 그러자 주차장 한편에서 기다리고 있던 신부가 육 피트가량 거리를 두고 고해성사를 진행합니다. 미국 전역에서 자가격리 조치가 내려지자 드라이브 스루 진료소에서 영감을 받아 감염 우려가 적은 이동형 고해성사를 고안한 것입니다. 이 새로운 형태의 고해성사는 현재 미국 전역에서 인기를 끌며 많은 신도들이 코로나십구로 일상이 바뀌어져 버린 지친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 성당을 방문하고 있습니다. 메릴랜드주에 거주하는 십육 세 한인 고등학생 김군은 코로나십구로 학교가 문을 닫자 자신의 비행 수업을 의료품을 소규모 병원에 전달하는 구호 임무로 전환했습니다. 김군은 길어지는 휴교령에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방법을 고민하다 에스오에스, 즉 하늘을 통해 전달하기 구호 임무를 시작한 것입니다.
So I talked to my dad about um, ways to fly and serve at the same time, and we came up with Operation S O S, uh, meaning supplies over the skies.
이처럼 자가격리 조치와 휴교령이 내려졌지만 자신만의 방법으로 어려운 이들을 돕겠다는 김군의 선행에 주류 언론의 관심이 쏟아졌습니다. 코로나십구는 노약자에게 치명적인데 구십 세 할머니가 완치했다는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. 안나 포르투나토 씨는 고령의 나이에 코로나십구 판정을 받아 이 주 동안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. 포르투나토 씨는 한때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우려해 신부와 가족들을 불러줄 것을 요청하기도 했었습니다. 하지만 의사와 친척들이 말라리아 치료제를 투여하며 이 주가 지나자 그녀는 마침내 코로나십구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.
In the hospital, they said I was a miracle. Maybe I was, but I worked at it. Let me tell you something.
이처럼 코로나십구로 한순간에 변해버린 일상 속에서도 자신만의 방법으로 묵묵히 코로나십구와 싸워가는 이들이 있습니다.
That's my Anna Banana. I told her as soon as we can get out and start shopping again, gonna go find that S to put on her chest.
힘든 시기일수록 생각을 조금씩 달리하여 극복하는 자세가 필요할 때입니다. KBS News 이채은입니다.